Chatty Kids!
사자와 생쥐. 옛날 옛날 아프리카의 넓은 초원에 한 마리의 사자가 살고 있었어요. 이 사자는 정말 크고 강해서 모든 동물들이 두려워했답니다. 사자의 갈퀴는 황금빛으로 빛났고 그의 포효 소리는 멀리 멀리까지 들렸어요. 어느 따뜻한 오후였어요. 사자는 큰 나무 그늘 아래에서 기분 좋게 낮잠을 자고 있었어요.
음, 음,
사자의 코 고는 소리가 초원에 울려 퍼졌죠. 그때였어요. 작은 생쥐 한 마리가 풀숲에서 뛰어나왔어요.
찍찍. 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 어디 맛있는 씨앗이라도 찾아볼까?
생쥐는 여기저기 냄새를 맡으며 신나게 뛰어다녔어요. 그러다가 그만
어? 이게 뭐지? 부드럽고 따뜻한데?
생쥐는 사자의 커다란 앞발 위로 올라가 버렸어요. 생쥐는 그것이 사자인 줄도 모르고 폴짝폴짝 뛰어다니기 시작했답니다.
찍찍찍. 여기 오르기 참 좋은데?
생쥐는 사자의 발에서 다리로, 다리에서 등으로, 그리고 마침내 사자의 거대한 머리 위까지 올라갔어요. 생쥐의 작은 발이 사자의 코를 간지렸어요.
음,
사자가 눈을 떴어요. 그리고 자기 코 위에 앉아있는 생쥐를 발견했죠.
뭐야, 감히 사자의 왕인 나를 깨우다니!
사자는 화가 났어요. 순식간에 커다란 발로 생쥐를 움켜쥐었어요.
우와, 살려주세요.
생쥐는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사자의 발톱 사이에 꽉 잡힌 생쥐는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어요.
이 작은 녀석이 감히 나를 깨우다니! 너를 당장 잡아먹어야겠어.
사자가 으르렁거리며 입을 크게 벌렸어요. 날카로운 이빨이 번쩍였죠.
사자님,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요.
생쥐는 눈물을 글썽이며 애원했어요.
응, 너 같은 작은 생쥐가 나한테 무슨 도움이 되겠어. 그냥 잡아먹는 게 나아.
사자가 말했어요. 하지만 생쥐는 포기하지 않았답니다.
사자님, 저는 비록 작고 약하지만 언젠가 사자님을 도와드릴 수 있을지도 몰라요. 제발 이번 한 번만 살려주세요. 저는 일부러 사자님을 깨운 게 아니에요. 사자님께서 너무 크고 멋지셔서 큰 바위인 줄 알았어요.
생쥐의 작은 목소리가 간절했어요. 사자는 잠시 생각했어요.
음, 너 같은 작은 생쥐가 나를 도와준다고? 어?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사자는 크게 웃었어요. 너무 우스워서 배를 잡고 웃었답니다.
아, 좋아. 네가 너무 재미있는 소리를 해서 기분이 좋아졌어. 오늘은 특별히 살려주마.
사자가 발을 펼치자 생쥐는 땅바닥으로 떨어졌어요.
정말요? 정말 살려주시는 거예요?
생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물었어요.
그래, 어서 가거라. 하지만 다음부터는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알았니?
감사합니다, 사자님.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의 은혜를 절대 잊지 않을 거예요. 언젠가 꼭 사자님을 도와드릴 날이 올 거예요.
생쥐는 깊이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는 풀숲 속으로 사라졌어요. 사자는 다시 자리에 누우며 중얼거렸어요.
저런 작은 생쥐가 나를 도와준다니 정말 웃기는 일이야. <laughs>
그리고 다시 눈을 감았답니다. 며칠이 지났어요. 어느 날 아침 사자는 먹이를 찾아 숲속을 걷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사자의 발이 땅에 빠졌어요. 정확히는 사람들이 파놓은 덫에 걸린 거예요.
이게 뭐야?
사자가 발을 빼려고 했지만 그 순간 위에서 커다란 그물이 쏟아져 내렸어요. 사냥꾼들이 만들어 놓은 그물 덫이었던 거예요. 사자는 힘껏 몸부림쳤어요. 하지만 그물은 매우 튼튼했고 사자가 움직일수록 그물은 몸을 더욱 조였답니다.
안 돼. 이렇게 잡힐 순 없어.
사자는 이빨로 그물을 물어 뜯으려 했어요. 하지만 그물의 밧줄은 너무 두껍고 질겼어요. 사자의 포효 소리가 숲 전체를 울렸어요. 하지만 아무도 도와주러 오지 않았어요. 다른 동물들은 모두 무서워서 숨어버렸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사자는 점점 지쳐갔어요.
어, 이게 끝인가? 내가 이렇게 잡히다니.
사자는 힘없이 그물 속에 누웠어요. 동물의 왕인 사자도 이 그물 앞에서는 어쩔 수 없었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찍, 찍, 저게 무슨 소리지?
근처를 지나가던 생쥐가 사자의 포효 소리를 들었어요. 생쥐는 그 소리가 익숙했어요.
이 목소리? 설마 나를 살려주셨던 그 사자님?
생쥐는 재빨리 소리가 나는 쪽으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그물에 갇힌 사자를 발견했죠.
사, 사자님, 사자님!
생쥐가 소리쳤어요. 사자는 힘없이 고개를 들었어요.
너는 그때 그 생쥐?
네, 맞아요. 제가 꼭 도와드릴 거예요, 사자님.
생쥐는 당장 그물로 달려갔어요.
하지만 네가 뭘 할 수 있겠니? 나도 이 그물을 끌을 수가 없는데.
사자는 희망이 없다는 듯 말했어요.
걱정 마세요, 사자님. 저에게 좋은 방법이 있어요.
생쥐는 날카로운 이빨로 그물의 밧줄을 갉아먹기 시작했어요. 드득드득 드득드득. 생쥐의 작지만 날카로운 이빨이 밧줄을 하나씩 끊어나갔어요.
오, 네가 정말...
사자는 놀라워하며 생쥐를 바라봤어요. 생쥐는 쉬지 않고 계속 밧줄을 갉아먹었어요. 한 줄, 두 줄, 세 줄. 시간이 지나면서 그물에 큰 구멍이 생기기 시작했답니다. 드득드득, 드득드득. 생쥐는 작은 몸에서 나올 수 없는 힘으로 열심히 일했어요. 이빨이 아프고 턱이 아팠지만 생쥐는 멈추지 않았어요. 마침내
사자님, 이제 나가실 수 있어요.
그물에 사자가 빠져나갈 수 있을 만큼 큰 구멍이 생겼어요. 사자는 구멍을 통해 그물 밖으로 나왔어요. 자유의 몸이 된 거예요.
우와, 나는 자유다.
사자는 기쁨에 겨워 포효했어요. 그리고 생쥐를 부드럽게 바라보며 말했어요.
고맙다, 작은 친구야. 네가 나를 구해줄 줄은 정말 몰랐어. 너는 작지만 정말 큰 일을 해냈구나.
생쥐는 부끄러운 듯 얼굴을 붉히며 말했어요.
아니에요, 사자님. 사자님께서 그때 저를 살려주셨잖아요. 저는 그냥 그 은혜를 갚을 것뿐이에요.
사자는 생쥐의 머리를 살며시 쓰다듬었어요.
내가 틀렸어. 크고 강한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었구나. 작고 약해 보이는 친구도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걸 배웠어. 정말 고맙다, 생쥐야.
사자님, 우리 이제부터 친구할까요?
생쥐가 물었어요.
물론이지. 너는 이제 내 가장 소중한 친구야.
그날 이후로 사자와 생쥐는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답니다.